안녕하세요, 미스터 모입니다. 앞서 소개해드렸다시피 경주 영상은 제가 사실 두 편으로 끝내려고 했어요. 이번에 경주 다녀오면서 좀 여러 군데 소개시켜드릴까 했는데요. 좀 이제 계획을 짜다 보니까 경주에서 두 편으로 끝낼 게 아니고 이왕 온 김에 경주의 모습을 조금 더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영상을 하나 더 만들게 됐습니다. 본의 아니게 두 편이 아니고 세 편으로 나눠지게 됐네요. 이번에는 어떤 장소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저 미스터 모와 함께 가보시도록 하시죠. Let's go! 추억의 달동네라는 근대사 박물관입니다. 주차장은 이렇게 뭐 크진 않고요. 사실 이 라인 오다 보니까 그 제주도에 있는 러브랜드 비슷한 곳도 있었는데 뭐 그런 식으로 사설로 만들어진 박물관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한번 둘러볼까요? 근현대사 박물관이라고는 하는데 사실 내 세대보다도 앞세대예요. 왠지 파주에 가봤던 그런 곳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진짜 옛날식 내무반 모습이고, 뭐 행정실, 매점, 피엑스 이 세대가 있을까요? 그리고 이쪽으로는 귀신의 집이 있는데 나 혼자 산다에서 나왔던 그 귀신의 집인가 봐요. 제가 또 귀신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과감히 패스하겠습니다. 보문단지 안에 있는 이곳은 바로 보문정이라는 곳입니다. 주차할 데가 마땅치가 않아서 일단 임의로 빠르게 대고 왔어요. 이렇게 내려가 보면은 정자가 있겠죠. 단군님이셨습니다.
작게나마 산책로가 잘 돼 있고 연못 비슷한 것도 있죠. 그리고 여기가 바로 보문정입니다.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어요. 조그만 정자예요. 그리고 올라가면 이렇게 연못, 그리고 시계를 잘 맞춰서 왔네. 연꽃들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예뻐요. 네. 오, 웬 고양이가 달라붙어요. 배고픈가 봐. 근데 줄 게 없는데. 뭐 여튼 동궁과 월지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주차장은 무료인 것 같아요. 돈을 받진 않아요. 아, 고양이 계속 마음에 걸리네. 일단 들어가 보죠. 동궁과 월지 입구입니다. 벌초가 한창이에요. 사실 여기는 밤에 오는 게 더 낫죠. 낮에는 이렇게 좀 아름다운 야경을 볼 수는 없어서 좀 아쉬운데 시간상 낮에 와봤습니다. 한번 어떤 곳인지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 예쁜 연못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좋네요. 날씨만 좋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어쩌면 동궁과 월지의 가장 핵심 지역 같은 곳인가 봐요. 이렇게 옛 모습을 디오라마로 꾸며놓게 됐고, 물쪽 그쪽으로는 유물들, 뭐 납석 제품이나 아니면 토기들을 이렇게 전시해놨습니다. 근데 경치 자체도 되게 예뻐요. 동궁과 월지의 아름다운 경치를 담아봅니다. 아, 진짜 나중에 시간 되면 밤에 한번 와봐야겠어요. 이렇게 멋진데.